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고민 중이신가요? 프로, 에어, 미니 모델마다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아이패드 프로 엠사는 전문가용이에요. 영상 편집, 고사양 게임도 거뜬해서 파워유저에겐 최고죠. 아이패드 에어는 성능과 가벼움을 동시에 챙기고 싶을 때 딱이에요. 엠이 칩 탑재로 작업도 쾌적하죠. 학업, 업무, 영상 시청까지 다용도로 쓰기 좋아요. 미니는 초경량 태블릿을 찾는 분에게 강력 추천. 아이패드 미니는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전자책이나 필기용으로 정말 만족도 높아요. 지금 전 모델 모두 카드 할인 최대 십 퍼센트 가능하고 댓글에는 숨겨진 추가 할인 정보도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에 딱 맞는 아이패드 지금 비교해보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